여사친이 서울에 자취했다길래 놀러가서 보쌈시키고 편의점에서 맥주도 몇 캔 사서 재밌게 놀았음. 정신 차리니까 새벽 2시길래 슬슬 치워야겠다 싶어서 음식물 쓰레기 봉투 어딨냐니까 잠깐만 기다리라고 함. 어디서 새 휴지를 들고 와서는 촤라라라 풀기 시작하는데 무말랭이, 백김치, 마늘 이런 밑반찬들 휴지로 슥슥 집더니 동글동글 말아서 공으로 만듦. 심지어 미역국이 담겨있던 플라스틱 용기에는 휴지를 쑤셔박음. 너무나도 당당한 그 모습에 넋이 나가 있다가 연예인이 돌아오듯 정신이 돌아옴. 야, 뭐하냐?
어? 음식물 쓰레기 치우는데?
그니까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버려야지 휴지로 뭐하냐고. 그리고 나온 대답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음.
잘 들어봐.
어.
만약에 네가 밥을 먹다가 무말랭이를 바닥에 흘렸어.
어.
그럼 뭘로 치워?
휴지. 로. 그때 진짜 누가 내 관자놀이를 데저트 이글로 갈기는 듯한 충격이 들었음.
내가 이 테이블을 옮기다가 다 쏟아버려서 치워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봐. 그럼 다 휴지로 치웠겠지?
그때부터 나는 대답을 할 수가 없었음. 잘못 대답하면 나도 공범으로 체포돼서 최소 3년 이하의 징역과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맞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. 그럼 미칠려나, 미역국의 휴지는 왜 쑤셔박아? 싱크대에 버리면 되는데.
미역국도 쏟았어.
그 말을 듣고는 더 이상 반박했다가는 내 세상이 파괴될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담배가 너무 피고 싶더라. 말없이 나와서 담배 피고 돌아와서 딱 한마디 했음. 너는 중국인 욕하지 마라.